오늘은 대왕 삼겹 김밥, 김칫국.
어, 김칫국.
오늘 저녁은 카레, 떡갈비. 오늘은 Jura를 사왔어요.
오,
오, 커피,
Jura.
Jura. 어, 냄새 좋네.
음.
따봉, 따봉. 오, 한입 해보세요.
음.
음, 진해?
이제 커피 안 사 먹어도 되겠군.
음, good.
부드러워.
Jura. 이제 자자. 네. 유라로 내린 첫 모닝커피. 오케이, 오케이. 커피 먹고 싶어서 사왔습니다.
이것도 맛있다.
맞네?
먹고 있잖아.
맛있어요. 좋아요. <laughs> 응.
가격도 괜찮고.
롤이 많다.
이것도 하나가 풀이네.
야, 이 롤을 시킨 거지.
음.
롤이 많네. 밥을 몇 개를 먹는 거야, 지금.
한 끼 먹었는데 양이 하나도 안 줄었어. So two spicy tuna, two smoked salmon, And one a tamago sushi? one tamago. Yeah.
<laughs> 조금 민망하네.
왜?
맛봐봐.
<laughs>
<laughs>
느낌이 이상해.
아니, 튀김은 신발도 튀김도 맛, 맛있다 했어. 연유 튀김이랑 비슷한 거네.
맞아.
오, 찍어 먹어? 무슨 맛이야? 치즈 도넛 맛이야?
치즈 도넛 맛.
음, 크림치즈 빵이네.
맞아.
음, 저희의 첫 차입니다.
New, new car.
New, new car. 슈. 기념. 짠. 해피. 우디카. 새우나베랑 어묵볶음 만들었어요. 이건 너무 커. 왜 일로 와?
우린 가면 돼, 갈게.
안녕. 먹을 거 없어.
먹을 거 달라고 그러는 건가?
귀여워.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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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엽게 생겼다. 자기야, 거북이 보면 운 좋다 했잖아.
응.
엄청 많이 와.
응.
<laughs>
너무 이쁘게 생겼다.
Hello. Hi, how are you?
얘랑 영어 공부하는 거야?
Are you doing great? <laughs>
얘보단 자기가 영어 잘하겠다. <laughs> 올게.
아, 뭐야.
음. 볼펜 하나만 주라. Adios. About a week. Mm-hmm.
I mean, the thing I'm I keep complaining about is that I understand if it delays, it's it's like force majeure event. It's it's it happens, but I never got a noti- notification about this regarding this delay or something. I waited a week, more than a week, and I called for an update, and now you're saying there will be a delay. It's
진홍 씨가 만든 된지.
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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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지.
고기 된지. 와우, 한강이다.
Sizzling 먹을래? 어, honey garlic 먹을래? 거기에 떡볶이 하나 먹자.
떡볶이? 너무 안 맞나?
싸가면 돼. 집에서 먹으면 돼.
그래. 치즈볼은 들어올 법도 한데.
다른 데 페리카나 있더라.
아,
페리카나도 나중에. Alright, so we'll have secret sauce whole half with and cheese link whole half as well.
아이린 같. 떡볶이.
So sizzling bowl.
음, 떡볶이는 외국에서 파는 맛.
네. 어, 고소하다. 내 기분 좀 좋게 하는 맛이지. <laughs> 맞지? 네, 예. 맞잖아. 그래서 나 먹자마자 한 입 먹자마자 너무 다행이었어.
먹을 걸로 이렇게 기분 좋아지는 그런 단순한 여자는 싫은데.
사람은 단순한 거야.
맛있다. 시크릿 양념. 매워?
아니?
떡꼬치 양념이네.
맞아.
손에 이렇게 눌러서 먹어야 돼.
요령이야?
응. 원하냐고.
한 입 먹어.
아니, 주냐고.
아, 괜찮아.
응.
한 입만 줘.
싫어.
한 입은 안 줘?
응.
Sunset.
Sunset with 찹쌀도넛.
다이소. 다이소에 왔어요. 너무 귀엽다. 핑크핑크.
나 여기 있어야 된다.
이게 뭐라? 와, 신기한데?
그냥 바구니 들고 갈까?
아니, 그거 들, 들고 가, 그래도.
이거 필요하려나? 그래. 구로미.
<laughs> 그러면.
이거 그립톡 아니야? 아, 크림 케이스인데?
재밌는 주류 쇼핑. 음.
뭐 들어가겠어.
이야.
아니, 많이도 따랐네. <laughs> 천천히 녹여 먹어야지. <laughs> 보리차 붓듯이 먹어버렸어.
바질 헤이든.
음.
음.
괜찮아?
음.
라면 국물 먹어? 라면 국물 먹는 소리가 나는데?
진짜 못됐다.
<laughs> 아니, 자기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 취한 거 같은데? 이불 깔고 자. 이불 자리 펴?
응, 맞아. 운동하고 택배를 찾으러 왔어요. 커튼봉이 왔어요. 커튼은 오지 않았어요. 음.
음료는 자기? Uh, pulled pork, brisket, and pork sausage.
와. <gasps> 나 옥수수.
Can you get corn and green beans? Can we add mac and cheese?
Enjoy.
Thank you. You too. 음, 음, 음.
맛있지? 완전 가벼워. 음.
이거야?
음.
우와.
따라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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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장난 아니야. 진짜 뭘 올려서 먹어볼까?
음.
이렇게 먹는 거야? 어머, 맛있어. 이 맛있는 걸 혼자 먹고 왔단 말이야?
그때는 맛없었는데 자기랑 먹으니까 맛있다.
거짓말 치지 마.
아, 진짜 맛이 없었어, 근데.
음,
맛집 맛집.
식빵이 맛있다. 브리스킷보다는 이게 맛있네.
이게?
음, brisket 약간 퍽퍽하네.
그치?
Pulled pork. 음, 이거 진짜 도라방스. 밥도둑.
완전.
빵도둑. 근데 이렇게 잘 되는데 이 호점밖에 없어?
요즘하고 밖에 안 하고
음, 맛있다.
상여자.
잘하지? 맞아요?
응. 그럼 자기가 봐, 이제.
온다예요?
아니, 자기가 닿을 것 같으면 뒤로 했다가. 근데 닿진 않아.
싫어요. 와, 저는 아직 도로주행은 하지 못해요. 옛날에는 어떻게 그렇게 세게 세게 몰았지?
그럼 안 돼.
자, 이제 내려갈 거예요. 음... 짜라, 짜라. 어?
어, 뭐래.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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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뭐 하는 거야?
가지마, 아예.
어, 자기야, 이거 다친 간다.
안다, 안다. 왼쪽 잘 봐. 응.
쭉 가서 여기서 돌아. 어. 오케이. 여기 안다. 잘했어. 왼쪽 봐, 왼쪽.
응, 안다.
응.
하하.
잘하네. 응, 잘해.
이 정도 됐지.
어, 잘해. 서.
파이팅!
여기서 서서 그냥 가. 왼쪽. 왼쪽. 좌회전.
아, 얘기로?
응. 처음 나왔네. <laughs> 아주 역사적이군. 우측 깜빡이 이제 켜고 스톱해야 돼. 끝까지 스톱하고 스톱. 이렇게 쿵까지 해야 돼. 그리고 가면 되겠다.
좌회전 차선 아니지?
아니야, 좌회전은 중간에서 여기. 아니, 얘네들 다 앞에 따라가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깜빡이 켜고. 너무 일로 왔다.
우리 어디 마트 간다고 했지?
코코.
코스트코. 코스트코를 가보겠습니다. 삼 분 남았군요.
됐어, 이 정도면. 넓으니까.
후후, cute!
핸들 똑바로 해야지.
했는데?
이렇게 돼 있잖아. 응, 됐어.
우후, Cute.
끝. 시동 끄고. 어. 끝이야.
이야!
깜빡이를 잘 안 켜더라. 초보일수록 깜빡이를 켜야 돼. 그래야 뒷사람이 당황을 안 하니까.
어머.
스톱, 스톱, 스톱. 잘하네.
야.
한 이십 번 하면 되겠네.
시나몬인가?